네, 필수예제 육 번입니다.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고요. 어, 세 점이 이렇게 주어졌는데요. 어, 푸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 됩니다. 첫 번째는요, 일반형으로 푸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다. 여기 x, y가 다 주어졌을 때 미지수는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나오죠. 미지수가. 그래서 a, b, c를 구하면 되는데 조건이 몇 개 필요하다? 세 개. 조건이 이렇게 세 개 필요하잖아요. 어, 넣어볼게요. 우선 영, 영을 대입시켜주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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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는 영이 나와버립니다. 그쵸? 어, 이제 이, 이를 대입시켜 주겠습니다. 사, 사, 이 에이, 이 비 이렇게 나오겠죠. 그쵸? 이로 약분식, 이게 영이고요. 팔이고요. 더하기 이 비는 영이다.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팔이다. A 더하기 b는 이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사다. 첫 번째 식이 나옵니다. 마이너스 이, 육을 대입시켜 줄게요. 사, 삼십육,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육 비는 영이다. c는 어차피 영이니까요. 사십이고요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육 비는 영이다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육 비는 마이너스 사십이다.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비, 이로 나눠주는 겁니다. 이렇게 나오겠죠. 이게 두 번째 식입니다. 됐습니까? 그럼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제 연립방정식을 쓰면 되겠죠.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. 둘이 더해주면은 얘가 영이 되겠네요. 사 비고요. 마이너스 이십사다. b는 얼마다? 마이너스 육이다. 됐습니까? 여기다 대입시켜주면요. 아, 여기다 대입시켜줄게요. 그러면 a 빼기 육은 마이너스 사, a는 사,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에서 이가 나오네요. a는 이가 나온다. 그래서 이렇게 대입시켜서 풀어주시면 이제 a 값, b 값이 나왔죠? 그래서 이걸 원래의 식에다 넣어줍니다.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육, 아, 이엑스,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는 영이다. c는 영이니까요. 완접제곱식으로 바꿀게요. 그러면 예, 절반의 제곱 일이 필요하고 마이너스 일 써주시고요. 예, 써주시면 절반의 제곱 구고요. 마이너스 구 써주시면 되겠죠. 얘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것이고요. 얘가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될 것입니다. 마이너스 십인데요. 얘는 이렇게 십으로 넘어가면은 방정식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이게 두 번째고요. 두 번째는 표준형으로 푸는 방법입니다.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얼마다? r의 제곱이다. 첫 번째 영 콤마 영 대입시켜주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얼마다? r의 제곱이다. 두 번째 이 콤마 이 대입시켜주고요. r의 제곱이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콤마 a죠. 어, 육의 제곱을 이렇게 대입시켜줄게요. 그죠? n은 영 콤마 영, 이 콤마 이, n은 마이너스 이 콤마 육을 이렇게 대입시켜줍니다. 그러면요, 이 r이, r의 제곱이 다 같습니다. 매개 변수라고 했죠? 그럼 이 세 가지 식도 다 같다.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같고요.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b의 제곱 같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육 마이너스 b의 제곱이 같다. 여기서는 어 지금 차고 넘칩니다. 첫 번째 이 식을 잡고, 두 번째 이렇게 잡고요. 세 번째 이렇게 잡으니까 총 세 개의 어, 식이 나옵니다. 음, 그래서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b의 제곱 이 식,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육 마이너스 b의 제곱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. 이 세 가지 식이야. 우리 미지수는 몇 개죠? 두 개예요. 그래서 두 개만 선택해서 풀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은 이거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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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을 풀어볼게요. 우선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고요. 전개해주면 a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. 양변에 a의 제곱이 그대로 있고요. 양변에 b의 제곱이 그대로 있고 그냥 빼주겠습니다. 그러면 영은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팔 이렇게 될 것이고요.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비, 사로 나눠주니까 a 더하기 b는 이 이런 식이 나오네요. 그렇죠?
두 번째 식, 이걸 이 식이죠. 음, 이 식을 풀어주겠습니다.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. 여기서 음, 힌트가 있는데요. A 같은 경우는 어, a 플러스 이의 제곱과 같습니다. 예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앞, 안에 있는 거 부호 바꿔준 거와 보다 어, 같다. n은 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처럼 이게 부호가 바뀌더라도 뭐 다 같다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. 자, 그럼 바로 어렵지 않게 제곱을 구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것도 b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a의 제곱 공통으로 있으니까 양변에 빼주고요. b의 제곱도요. 빼주시면 사 에이는 영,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사십이 될 것이고요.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사십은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, a 마이, a 사로 나눠주니까 어, 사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이렇게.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연립방정식이죠. 여기 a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A 없어질 거고요. A는 부호가 바뀝니다. 삼 비로 사 비가 될 것이고요. 부호가 바뀝니다. 플러스 십에서 십이. B는 삼이 나옵니다. 됐습니까? B가 삼이 나오니까 A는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네요. 되셨나요? 그렇죠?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나왔죠? A가 얼마다? 마이너스 일. 그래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고요. r의 제곱만 구하면 되겠네요. 지금 맞죠? 어, 이렇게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어디다 대입시켜준다? 바로 자기가 원하는 데 대입시켜주면 되는데 어디? 여기가 제일 쉽죠? 일하고 마이너스 삼, 일의 제곱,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, 삼의 제곱은 구 더해주니까 얼마 나온다? 십. 그래서 r의 제곱이 얼마 나온다? 바로 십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아까 풀었던 답하고 똑같습니다. 됐습니까? 음. 세 번째 식은요.
어, 원의 중심에서 어, 중심에서 원의 한 점까지 거리는 반지름으로 같다. 이런 것을 이용할 것이고요. 그러면 원의 중심을 A, B로 잡으면 어, 영, 영까지의 거리, 그 다음에 이, 이까지의 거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육까지의 거리가 뭘로 같다? 다 R로 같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 거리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, 이 거리는 루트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얘는 루트 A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육의 제곱. 애들이 다 어떻다? 같다. 그러면 애들을 제곱해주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고요. 같다. 더하기 이거 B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N은 같다. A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육의 제곱인데요. 이거 어디서 나왔죠? 바로 여기에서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 식하고 똑같아지죠. 그렇죠? 그래서 그 다음부터 푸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얘는 어, 생략하도록, 풀이 과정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았어요. 그래서 우선 세 점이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어, 풀 수 있는 과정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일반형으로 푸는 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. 그 이유는 A, B, C 미지수가 세 개일 때 조건이 세 개이면 되기 때문에 이 조건을 세 개를 주는 이유는 이렇게 일반형으로 푸는 걸 추천하는데, 뭐한다? 표준형으로 풀 줄 알아야 되고 아까 거리로도 풀 줄 알아야 돼요. 여러 개의 무기가 있을수록 자기한테 이거 풀어나가는 거, 과정이 음, 더 유리합니다. 음, 자기한테 무기가 많을수록 더 유리하겠죠.